하나, 오요요요, 얘 봐라. 난리 났다.
가져가는 걸 2kg에 10,000원.
2kg에 10,000원이요? 와. 네.
해 떠주면 2만 원씩이야 주는 거야.
이야, 회 떠지 2만원이요?
자연산
말도 안 된다. 이게 10,000원이라니.
떠서 그냥 술 안 먹으면 금방 먹어. 술 먹는 사람들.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이도 난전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오이도 난전시장은 어떠한 수산물이 파는지와 시세가 어떠한지 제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 지는 전경이 정말 멋있습니다. 야, 좀 늦었는데? 한 바가지 얼마씩이에요?
10,000원.
10,000원이요? 아, 구워 먹고 싶다. 10,000원. 피조개, 도다리, 장어. 도다리 어떻게 해요?
2만 원이요.
20,000원이요? 키로 20,000원. 아, 자연산 20,000원이면 괜찮다. 저건 탕용이구나. 탕용은 뭐예요?
아, 매운탕.
아, 매운탕 끓이는 거요?
살아있는데 우리가 그냥 양을 많이 잡았으니까 우리 저기 드시라고.
네. 아, 그래요? 숭어는 어떻게 해요?
숭어는 키로 2만 원이요.
20,000원이요? 아, 숭어가 진짜 많이 잡히는구나. 이 놀래미 얼마씩이에요?
놀래미는 3만 원이에요.
키로에요?
예.
아, 도다리는 20,000원.
2만 원.
아, 숭어도 20,000원이고요.
숭어도 2만 원.
여기 몇 시까지 하나요?
이제 한지 불이 끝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두워지면 끝나는구나. 아, 도다리.
잘 드릴게.
도다리 20,000원씩이죠?
예.
키로에 20,000원. 똑같구나.
잘 드릴게 해줘봐.
20,000원. 어떡하지? 잠시만요. 20,000원. 도다리는 다 똑같습니다. 20,000원씩 거래 중에 있네요. 아, 전번에 도다리 먹어서 다른 거 한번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도다리가 많이 잡혔네. 야, 피조개 엄청 크다. 장어도 있고.
안 하고 하나 세시고 다 말해줄게.
도도. 야, 10,000원이요?
아니, 그건 도다리잖아.
아, 잘 봤구나. 일로 가야 <laughs>
이건 그냥 가져가면은 키로에 10,000원씩 주고 해 떠주면 2만 원씩이야 주는 거야.
예. 이야, 회 떠지 20,000원이요?
자연산 안 하고도 해 떠줘 키로에 3만 원인데 27,000원 줄게.
27,000원이요? 아, 네, 구경해보고 올게요. 야, 확실히 여기 오이도 난전시장은 다른 곳보다 저렴한 것 같습니다. 야, 굴도 있고, 야, 많이 파시는구나. 그때 먹었던 곳 여긴데. <laughs> 확실히 매운탕 매운탕용 10,000원씩이야? 괜찮다, 가격. 탕 구용은 10,000원이야. 야, 근데 이제 죽었구나. 죽어서 10,000원에 파나봐. 야, 10,000원. <gasps> 엄청 크다. 야. 오요요요, 얘 봐라. 난리 났다. 요요, 삼식이. <laughs> 아. <laughs> 야.
난리랑 아유.
<laughs> 장난 아니다. 그 낙지는 어떻게 해요? 12,000원이요? 아, 낙지 마리에 15,000원. 낙지는 마리에 12,000원씩 판매 중에 있습니다. 도다리 새꼬시가 정말 많이 잡혔네. 이런 새꼬시용은 얼마예요?
키로에 2만 원. 대짜 그거는 그냥 매운탕으로 가져가는 건 2kg에 10,000원.
2kg에 10,000원이요? 와, 가격 좋다.
2kg에 10,000원.
숭어는요?
숭어는 그거 한 마리당 15,000원.
15,000원.
이거 1kg 나가 1kg 300.
300이요? 자연산만 취급해도 하면서도 가격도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2kg 10,000원.
도다리.
2kg에 10,000원이요.
야, 도다리를 엄청 많이 잡히나 보다. 다 도다리야. 진짜 좋다, 사이즈. 야, 이런 거 먹으면 보약이지. 식감 진짜 많다. 와, 다 도다리죠?
응, 요새 도다리 철이라.
도다리가 많이 나오는구나.
2만 원.
2만 원이요?
저울 많이 써.
네. <laughs> 2만 원이면 여기서 충분하게 먹을 수 있고, 어민분들께서 판매하니까 가격도 좋고 또 저울도 많이 주시다. 생굴은 10,000원씩. 여기서 구워 먹진 못하죠?
보죠.
구워주신다고요?
응, 이거 10,000원이야.
10,000원이요?
가져가는 건 이게 10,000원이야.
아, 좋다. 다 살아있는 건가?
그거, 아유, 살았지. 여기서 싱싱한 거지. 아가리가 벌어지면 죽은 거야. 자연산이라. 금방 구워 10분이면 돼.
네, 이거 하나 구워주세요.
응.
아, 이렇게 구워주시는구나.
응, 조금 있다가.
네.
이게 한 10분 있어야 돼.
10분이요?
응.
와, 싱싱하다.
낮에 와, 낮에.
낮에요.
이런 거 찍으려면.
그러겠어요. 아.
밤중에 와서. 어디서 왔는데?
<laughs> 저희요? 서울에서 왔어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죽겠다.
혹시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마리에 10,000원.
이제 크게 따라서 조그만 건 한 30개 올라가고 이런 건 크잖아요.
네. 네.
그 소쿠리로 그냥 하나 주니까 그냥.
아, 야, 진짜
쉬지 않고 그냥 글로 하나 담아서 주는 거야 그냥.
와.
요런 거는 30개도 더 올라가.
네.
너무 많이 익으면 질겨.
네.
얘도. 그런 건 좀 덜 익었다.
야, 오늘 진짜.
안 먹고 하면 후회할 뻔했지.
네, 그냥 갈래다가
빨리빨리 하지 그냥 왔다 갔다 왔다 해.
<laughs> 너무 어두워가지고 먹으면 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아.
저기 가면 그렇게 깜깜하지 않아.
네. 와.
저거 먹으니까
말도 안 된다. 이게 10,000원이라니.
혼자서 그냥 술 안 먹으면 금방 먹어. 술 먹는 사람들, 저 사람들은 소주 3병 가지고 갔어.
<laughs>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저렇게 더딘 거고 술 안 먹으면 금방 먹어 이거.
<laughs> 네. 직접 이렇게 10,000원 드리면 손질까지 해주십니다.
응. 거기 젓가락 2개 꺼내 거기서.
오, 네.
여기.
저기 끝에 가면은 의자 있어. 의자에서 먹어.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응, 먹고 와요.
야, 이 밤에 이걸 먹을 줄이야. 이 정도 10,000원이면 괜찮은데? 이야. 아, 달다. 사이즈 보십시오, 여러분들. 아. 아. 너무 크다. 이 갈매기 소리 하면 나면서 먹으니까 더 좋다. 오이도 약간 전경입니다. 와. 해가 지고 난 곳에서 먹는 이 굴. 진짜 끝내준다, 끝내줘. 술 한잔 땡기고 싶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한 번씩 오이도 어시장 오셔서 맛있는 굴과 해산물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